두 번째 팀 뚝사대! 다음 팀 보따! 다음 팀 빵원! 다음 팀 디스타임! 다음 팀 몽키벨트! 마지막 스낵타운!
아, 감사합니다. 만담어셈블 in 부코페. 저희가 지금 거의 만담으로 7, 8년째 함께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많은 팀들이 와봤어요. 시간을 조금씩 줄이더라도 많은 다양한 만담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은 팀이 와서 해봤는데 재밌으셨나요? 네. 자, 그럼 다 같이 오늘을 좀 추억으로 남기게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직원분 하면 다 우리 메타코미디가 자랑하는 조째드 씨입니다. 예. 자, 여기 앉으셔서 네, 좀 모여서 다 같이 오늘을 기념해보아요.
네, 조금 모일까요?
곽범입니다. 곽범 씨는 실제로 지금 병원에서 아마 함께하고 있을 거예요, 저희와.
마약을 하고 있습니다. 좀 축하드릴 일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아까 맨 처음에 공연하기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개그페이에 대한 거 얘기했었잖아요.
네, 누워 계세요, 누워 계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 가장 많이 웃으신 분께 국내 최초 한국에서 새롭게 태어난 5성급 크루즈 팬스타 미라클 크루즈 여행권을 드린다 그랬는데 이 공연을 보면서 무려 1580번을 넘게 웃으신 분이 계세요.
어?
그래서 이분께는 선물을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직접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가지고 아픈지 안 아픈지, 그 다음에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를 드리기 위해서 이분께 지금 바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아프신 분 아니에요? 네. 네.
이거는 저희가 한 게 아니고 여기 이제 관계자분들께서 함께 준비해 주신 거라서.
아니면 한번 지금 혹시 본인인 것 같다 한번 일어나 볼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나인 것 같다. 1580번 웃은 거 나인 것 같다.
아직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죠? 네, 바로 그냥 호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석 번호로 돼 있습니다. B구역 4열 7번 분이십니다.
B구역 4열 7번. B구역 4열 7번 누구예요?
본인이 모르시나요?
B구역 4열 7번.
요쪽.
없으면 빨리 거기 앉아. 누가? 맞아, 맞아, 맞아. 본인이에요. 아, 진짜? 진짜로?
왜? 어떤 분?
공연 보다가 1580번 웃었다고? 와.
그래서 선물을 그럼 좀 전달을 우리 누가 해주실까요? 선물을.
아,
이거는 뭐 감정이 없는 제가 전달해드려도 될까요?
네.
아예 웃을 줄 몰라가지고 저는.
다른 사람들은 막 들고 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건 사이코패스 시키는 게 좋습니다. 자, 봐. 저 형 봐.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늘 행복이 가득하세요. 어우, 고마워.
아, 사실은 저희 공연을 함께 만들어간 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1580번 오셨다면은 리액션의 대부분을 담당해주신 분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럼요.
아.
그다음에 저희가 오늘 끝나고 나서 여기 공연장 바깥에 여기 앞에 그 뭐라 그러죠? 저기 대기 로비 말고 로비 앞에서 저희가 가기 전에 짧게 인사하니까 혹시 그 시간까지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비? 네, 로비 앞.
자, 네, 모든 안내사항 끝났습니다. 이재율 씨 마무리해 주시죠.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로비 앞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또 간단한 Q&A와 여러분들의 아무튼 궁금증 저희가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이따 뵐게요. 이거는 저기 이창호 씨가 들어주시고.
계속 짐이네요 이게.
네, 아이고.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담 어셈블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부코페 전용석 관객 여러분들께 안내드립니다. 우측 상단의 정산하기 버튼을 눌러 최종 결제 금액을.